어, 지금 일시적 이주택이라는 건 조금 저 향동지구에 있는 걸 어, 분양받으신 건가요?
예. 예.
음. 그러면 지금 향동에 있는 어, 호반 같은 경우가 십구 년도 입주를 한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음, 그러면 분양이 아마 십육 년도 된 것 같은데 맞나요?
예.
십육 년도에 분양권이죠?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삼 년 내 매도했을 경우 일시적 이주택이 혜택일 건데, 음, 십 원 호반 베르디움과 고향 향동 지구의 주택인데 지금은 두 주택을, 어, 두 주택을 전망을 좀 고민되긴 할 거예요.
예, 예.
왜냐하면 향동지구보다 동탄 시범지구에 있는 시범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가 가격 상승력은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앞으로도. 근데 지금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동탄을 먼저 매도하셔야 되잖아요.
예.
동탄을 매도하셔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십구 년도기 때문에 이십 년, 이십일, 이십이 년도 내년까지 매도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네, 일단은 동탄 같은 아파트, 동탄 시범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를 내년 이십이 년도까지, 내년도까지 꽉 채우셔서 매도를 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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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도를 해서 세금 비과세를 받으시고요.
예.
비과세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어, 향동지구로 가셔서 향동지구에서도 비과세를 받으시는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지금 향동지구에서도 비과세를 받고 어, 털어내시고 그 다음에 상급지, 그 자금을 가지고 상급지로 가시는 게 맞는 게 어, 시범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라든지 향동지구 두 채 다 보유하거나 아니면 향동 걸 매도한다고 계산했을 때 그러면 호반 베르디움 일 주택만 남기고 일 주택만 남기고 매도한다고 치더라도 아마 분양받고 지금 향동의 아파트 가격대라고 하면 아마 세금으로 지금 한 삼억 정도 내셔야 돼요. 마, 만약 그대로 일 주택을 동탄 걸 그대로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면 뭐 여기서 필요 경비를 얼마나 썼기 때문에 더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뭐 크게 잡으면 삼억까지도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런 경우라고 하면 다른 아파트, 우리가 아파트들 어, 시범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가 지금 가격에서 삼억이 더 추가로 어, 단기간에 올라줘야지만 내가 매도하는, 매도하지 않고 보유하는 거랑 세금 혜택이 똑같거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봤을 때는 동탄 시, 동탄에 있는 호반 베르디움 아파트가 단기적으로 지금 상승하기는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계속 거주하면서 상승할 수 있는 아파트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는 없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비과세 혜택을 받고 먼저 매도하시고 이후에 향동지구를 매, 어, 비과세 만들어서 또 매도하신 다음에 매도하셔서 좀 내가 상급지로 어, 갈아타는 어, 아니면 뭐 최근에 말이 얘기를 또 하는 뭐 좀 똘똘한 한 채, 좀 더 좋은 한 채를 보유하는 전략을 취하시는 게 세금적인 세테크적으로도 아주 좋은 방법이신 것 같고 투자 방향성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